논어 자한 제구 제십일 장에서 제이십 장. 공자께서 병이 심해지자 자로가 문인으로 가신을 삼았는데 병이 좀 덜 하시자 말씀하셨다. 오래되었구나. 유가 거짓을 행함이여. 나는 가신이 없어야 하는데 가신을 두었으니 내 누구를 속인 것인가? 하늘을 속였구나. 또 내가 가신의 손에서 죽기보다는 차라리 자네들 손에서 죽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또 내가 비록 큰 장례는 얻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 설마 길거리에서 죽겠는가? 자질병 이어신을 자로 사문인으로 위신이러니 병간의 왈 구의제라 유지행사야여. 무신이 위유신하니 오수기요 기천호인저. 자여 여기 사어 신지수야론 무녕 사어 이삼자지 수호호와. 자여 종부득 대장이나 여사어 도로호와. 자공이 말하기를 여기에 아름다운 옥이 있을 경우 이것을 궤 속에 넣어 감추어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좋은 값을 구하여 파시겠습니까? 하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팔아야지, 팔아야지. 그러나 나는 좋은 값을 기다리는 자이다. 자공이 왈 유미 옥어사하니 온독이 장저이까 구산가이 고저이까. 자왈 고지제 고지제인저 아는 대가자야로라. 공자께서 구이에 살고자 하니 혹자가 말하기를 그것은 누추하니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였다. 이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가 거주한다면 무슨 누추함이 있겠는가?
자욕거 구일어시니 혹왈루커니 여지하리있고 자왈 군자 거지면 하루 지율이요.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위나라로부터 노나라로 돌아온 뒤로 음악이 바루어져서 아와 송이 각기 제자리를 찾게 되었다. 자왈 오 자위 반로 연후에 악이 정하야 아송이 각득 기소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가서는 공경을 섬기고 들어와서는 부형을 섬기며 상사를 감히 힘쓰지 않음이 없으며 술에 곤함을 당하지 않는 것, 이 중에서 내가 잘하는 게 무엇이 있는가? 자왈 출즉사 공경하고 입즉사 부형하며 상사를 불감불면하며 불위주곤이 하유어 아제오. 공자께서 냇가에 계시면서 말씀하셨다. 가는 것이 이 물과 같구나. 밤낮을 그치지 않는도다. 자제천상하샤 왈 서자 여사부인저 불사주야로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덕을 좋아하기를 색을 좋아하듯이 하는 자를 보지 못하였다. 자왈 오 미견호덕을 여호색자야 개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학문을 비유하면 산을 만들매 마지막 흙 한 삼태기를 붓지 않아 산을 못 이루고서 중지하는 것도 내가 그치는 것이고, 비유하면 산을 만드는데 평지에 흙 한 삼태기를 처음 붓는 것이라 하더라도 나아감은 내 자신이 나아가는 것이다. 자왈 비여 위산에 미성일괴하야 지도 오지야며 비여 평지에 수복일괴나 진도 오왕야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도를 말해주면 게을리하지 않는 자는 그 안회일 것이다. 자왈 오지이 불타자는 기해야여 인저. 공자께서 안연을 두고 평하셨다. 애석하구나 그의 죽음이여. 나는 그가 전진하는 것만을 보았고 중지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다. 자위 안연왈 석호라 오견기진야요 미견기지야론이라.